어제 분명 싱싱한 노란빛을 뽐내던 바나나가 하룻밤 사이 검은 반점을 띠며 순식간에 늙어버리는 모습, 혹시 자주 보셨나요? 마치 마법처럼 시간이 가속되는 이 현상, 이제는 정말 지긋지긋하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매일 겪는 이 시간 가속의 저주를 단 10초의 아주 간단한 물 처리만으로도 완전히 풀어낼 수 있다면 여러분은 과연 믿으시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마트에서 가장 예쁜 바나나를 골라왔건만 채 며칠도 지나지 않아 껍질에 거뭇거뭇한 반점이 생기고 이내 물러져서 결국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향하는 슬픈 운명. 매번 반복되는 이 바나나와의 밀고 당기기, 이제는 정말 끝내고 싶으셨을 텐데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의 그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놀라우면서도 실용적인 비밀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끝날 무렵이면 여러분은 바나나를 훨씬 더 신선하게 즐길 수 있는 마법 같은 방법을 손에 넣게 되실 겁니다. 그저 10초, 오직 10초의 물로 바나나의 시간을 멈출 수 있다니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흥미진진한 여정을 함께 떠나보시죠. 우리가 이토록 사랑하는 달콤한 바나나. 그 매력적인 맛 뒤에는 늘 빠른 숙성이라는 아쉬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막 익기 시작한 노란 바나나는 쫀득하고 향긋하죠. 하지만 그 완벽한 순간은 마치 신기루처럼 짧기만 합니다. 채 일주일도 안 되어 검은 반점이 늘어나고 과육은 흐물흐물해져 버리죠. 결국에는 먹지 못하고 버리게 되는 바나나를 보며 안타까움을 느끼신 적 한두 번이 아니실 겁니다. 이는 비단 우리 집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양의 음식물 쓰레기를 유발하는 주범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대체 바나나는 왜 이렇게 성질이 급한 걸까요? 여기에는 바로 에틸렌 가스라는 숨겨진 주범이 있습니다. 바나나는 스스로 에틸렌이라는 식물 호르몬을 만들어내고 이 에틸렌은 마치 숙성을 시작하라 유는 신호탄처럼 작용합니다. 이 가스가 바나나 세포에 닿으면 바나나 속의 전분은 빠르게 당분으로 변하고 껍질색은 초록색에서 노란색, 그리고 갈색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쉽게 말해 바나나 스스로가 자신의 숙성을 재촉하는 시간 촉진제를 뿜어내고 있는 셈입니다. 이 에틸렌 가스는 바나나 껍질에서 계속해서 뿜어져 나오는데요. 문제는 이 가스가 바나나 주변의 다른 과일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흔히 사과 옆에 두면 바나나가 빨리 익는다는 말이 있죠.
사과 역시 에틸렌 가스를 배출하는 과일이기 때문입니다. 바나나는 이 에틸렌 가스에 특히 민감하게 반응해서 한번 숙성이 시작되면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진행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불이 붙은 도화선처럼 한번 시작되면 멈추기 어려운 숙성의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싱싱한 바나나를 사고도 그 짧은 유통기한 때문에 마음 졸이며 서둘러 먹거나 결국 버리게 되는 악순환을 반복해왔습니다. 이처럼 바나나의 빠른 숙성은 단순히 과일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식탁과 환경에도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과제입니다. 매번 같은 문제로 고민해왔던 우리에게 과연 이 바나나의 시간의 저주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놀랍게도 그 해답은 생각보다 훨씬 가까이에 그리고 훨씬 간단한 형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단 10초의 물이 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이야기는 과연 사실일까요? 다음 시간에는 바로 이 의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죠. 지난 시간, 우리는 노랗게 빛나던 바나나가 마치 시한폭탄처럼 빠르게 갈변하며 우리를 초조하게 만드는 그 시간의 저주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었죠. 늘 싱싱한 바나나를 원했지만 늘 갈변의 압박 속에서 서둘러 먹거나 아깝게 버려야 했던 우리의 안타까운 현실 말입니다. 하지만 과연 이 바나나의 숙성 속도를 획기적으로 늦출 수 있는 상상하기도 어려운 간단한 방법이 정말 존재할까요? 바로 단 10초의 물이 그 해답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듣기만 해도 의아한 가설이 과연 어떤 과학적 근거를 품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비밀을 파헤쳐 보시죠. 많은 분들이 물에 잠깐 담근다고 바나나 숙성이 늦춰진다고요 라며 고개를 갸웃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흥미로운 과학적 원리가 숨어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바나나 숙성의 주범인 에틸렌 가스의 제거 효과입니다. 바나나는 스스로 에틸렌 가스를 배출하며 숙성을 촉진하는데요. 이는 마치 과일 스스로에게 이제 익을 시간이야 라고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죠. 이 가스는 주변의 다른 바나나까지 함께 익게 만드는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이때 흐르는 물에 바나나를 단 10초간 잠시 씻어내면 과일 표면에 묻어있는 에틸렌 가스를 물리적으로 깨끗이 씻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 바나나 스스로 배출한 에틸렌 가스의 영향력을 현저히 줄여 숙성 시계의 태엽을 느슨하게 만들고 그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이 에틸렌 가스를 씻어내는 단순한 행위가 이토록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또 다른 가능성은 바로 미생물 억제에 있습니다. 과일이 상하는 과정에는 에틸렌 가스뿐만 아니라 바나나 표면에 자연스럽게 서식하는 미생물들의 활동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 미생물들은 과일의 세포를 분해하며 부패를 가속화하는 역할을 하죠. 물은 단순히 씻어내는 것을 넘어 바나나 껍질에 붙어있는 미생물들을 일시적으로 제거하거나 그 번식 활동을 둔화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치 깨끗이 손을 씻는 것만으로도 세균 감염을 예방하듯 바나나 껍질의 환경을 잠시 정화하여 부패를 가속화하는 미생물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작은 물의 접촉이 바나나의 미생물 생태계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와 신선함을 지켜낼지 생각해보면 참으로 흥미롭지 않습니까? 우리가 놓치고 있던 작은 지혜가 아닐까요? 뿐만 아니라 물처리가 바나나의 수분 증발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바나나 껍질에는 육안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 미세한 구멍들이 존재하며 이를 통해 과육의 소중한 수분이 증발하고 공기와 접촉하며 산화가 진행됩니다. 10초간의 물처리는 바나나 껍질 표면에 얇은 수분막을 형성하거나 혹은 껍질 자체의 미세한 구조에 일시적인 영향을 주어 수분 손실을 줄이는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마치 투명한 보호막을 씌운 듯 외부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내부의 수분을 지켜내어 과육의 신선함을 더 오래 유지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처럼 물 한 방울이 품고 있는 다양한 과학적 가능성들이 바나나의 운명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경이롭고 흥미롭지 않나요? 이 모든 추론들이 과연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의문은 더욱 커집니다. 과연 이러한 과학적 추론들이 실제로 바나나의 숙성 과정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것만큼 확실하고 명쾌한 방법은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물처리 바나나와 일반 바나나를 나란히 두고 시간의 흐름에 따른 그들의 변화를 면밀하고 끈기 있게 관찰해 보았습니다. 결과는 정말이지 예상보다 훨씬 충격적이고 놀라웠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일반 바나나는 검은 반점이 점차 진해지며 껍질 전체가 갈색으로 변해갔고 과육 또한 물러지고 당도가 급격히 높아지는 전형적인 숙성 과정을 거쳤습니다. 마치 한여름의 짧은 햇살처럼 그 싱싱했던 모습은 빠르게 쓰러져 갔고 결국은 버려질 운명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10초간 물로 처리했던 바나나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일반 바나나가 이미 검은 반점으로 뒤덮여 먹음직스럽지 않은 모습으로 변해갈 때에도 물처리 바나나는 여전히 선명하고 건강한 노란빛을 띠고 있었죠. 껍질의 갈변 속도가 현저히 느렸을 뿐만 아니라 손으로 만져보면 과육의 단단함 또한 훨씬 더 오래 유지되는 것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일반 바나나보다 훨씬 더 긴 시간 동안 갓 사온 듯한 신선함을 뽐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변화는 단순히 시각적인 차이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직접 맛을 보았을 때에도 물처리 바나나는 과육의 탄력과 적절한 당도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 훨씬 더 맛있고 신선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음을 분명히 느낄 수 있었죠. 단 10초의 물이 가져온 이 극적인 차이, 정말이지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바나나를 안타깝게 낭비하며 살아왔는지 생각하면 이 간단한 발견이 더욱 소중하고 값지게 느껴집니다. 단 10초의 물이 선사한 이 극명한 결과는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나나 한 송이를 사와도 채 며칠을 가지 못해 안타깝게 버려야 했던 지난날을 떠올려보면 이제는 더 이상 그런 낭비에 마음 아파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이 그저 놀랍기만 한데요. 이토록 간단한 방법으로 바나나의 신선함을 오랫동안 붙잡아 둘 수 있다는 것은 단순히 과일 하나를 더 오래 먹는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우리는 그동안 바나나의 빠른 숙성이 너무나 당연한 자연의 섭리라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섭리 앞에 작은 지연 버튼을 누를 수 있게 된 셈이죠. 검게 변해가는 껍질을 보며 아, 이제는 먹어야 하는데 하는 조급함 대신 여유롭게 바나나의 달콤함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진 것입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혹은 느리게 흘러가는 마법에 걸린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신선한 바나나는 샐러드에 넣어도 좋고 스무디를 만들어도 좋고 아이들 간식으로 주어도 언제나 최상의 맛과 영양을 선사할 수 있을 겁니다. 버려지는 바나나가 줄어든다는 것은 곧 우리 집의 음식물 쓰레기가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는 환경보호에 동참하는 아주 작은 발걸음이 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10초의 물이 도대체 어떤 원리로 이런 기적 같은 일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앞서 여러 가설들을 이야기 나눴었죠. 물이 바나나 표면의 미세한 구멍을 막아 에틸렌 가스의 배출과 외부 공기와의 접촉을 줄여주거나 혹은 표면의 미생물 번식을 억제하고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등의 복합적인 작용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떤 원리가 가장 크게 작용했든 분명한 사실은 이 단순한 행위가 바나나의 생체 시계를 늦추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점입니다. 이 작은 지혜는 비단 바나나에만 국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수많은 현상들 속에도 이처럼 숨겨진 과학적 원리와 실용적인 해결책들이 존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 주변의 다른 과일이나 채소들도 이와 비슷한 간단한 방법으로 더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 속의 작은 불편함들이 사실은 아주 간단한 지혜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였다는 깨달음을 주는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20초 물의 원리는 단순히 바나나 숙성을 늦추는 것을 넘어 우리의 식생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과일을 더 오랫동안 즐길 수 있게 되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또한 예상치 못한 빠른 숙성으로 인해 버려지는 음식물 쓰레기를 줄임으로써 자원 낭비를 막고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실천이 됩니다. 장을 보고 와서 바나나를 씻는 단 10초의 노력이 우리 식탁과 지구에 이렇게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작은 물방울 하나가 모여 강물을 이루듯 우리 일상 속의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이 바나나 이야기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주방에서도 이 10초의 지혜를 활용하여 더욱 신선하고 풍요로운 식탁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일 마주하는 작은 과일 하나에서 발견한 놀라운 비밀이 우리의 소비 습관을 바꾸고 더 나아가 지속 가능한 삶을 위한 작은 영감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여러분, 이처럼 바나나를 10초간 물에 담그는 아주 간단한 행동이 우리 식탁에, 그리고 더 나아가 지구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이제는 분명히 아시겠죠? 우리가 흔히 무심코 지나치던 일상 속의 작은 현상들이 사실은 이렇게나 깊이 있는 과학적 원리와 실용적인 해결책을 품고 있다는 사실, 참으로 놀랍지 않으신가요? 단순히 바나나의 숙성 속도를 늦추는 것을 넘어 20초 물의 지혜는 우리의 식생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강력한 씨앗이 되어줄 겁니다. 신선한 과일을 더 오랫동안 즐길 수 있게 된다는 것은 단순히 맛있는 것을 오래 먹는다는 의미를 훌쩍 뛰어넘어 우리가 건강한 식습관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죠. 갓 사온 바나나가 채 익기도 전에 갈변해버려 아쉬웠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텐데요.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언제든 싱싱하고 영양 가득한 바나나를 마음껏 맛볼 수 있게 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빠른 숙성으로 인해 아깝게 버려지던 음식물 쓰레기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점은 환경보호 측면에서도 매우 의미 있는 실천이 됩니다. 자원 낭비를 막고 우리 모두가 함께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데 필요한 작은 발걸음을 내딛는 더없이 소중한 기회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번 여정을 통해 발견한 바나나의 비밀은 사실 우리 주변의 다른 과일이나 채소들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지혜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와 비슷한 간단한 방법으로 우리가 매일 먹는 다양한 식재료들도 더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 속의 작은 불편함들이 사실은 아주 간단한 지혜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였다는 깨달음은 우리에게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과 통찰력을 선물합니다.
자, 이제 이 모든 흥미진진한 여정의 클라이맥스이자 하이라이트, 바로 10초 물 처리 바나나와 일반 바나나의 최종 비교 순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여전히 탄력 있고 먹음직스러운 노란빛을 찬란하게 유지하고 있는 물처리 바나나와 이미 검은 반점이 가득하고 물러져 버린 일반 바나나를 나란히 두고 보면 그 차이는 정말 극명하게 드러날 겁니다. 정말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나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고 아마 이런 놀라움과 함께 감탄사를 연발하게 되실 겁니다. 눈앞에 펼쳐진 그 경이로운 결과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일상 속 과학적 지혜의 놀라운 힘을 여실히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오늘 발견한 바나나 10초의 비밀은 단순히 과일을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하는 유용한 생활 팁을 훨씬 넘어섭니다. 이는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일상 속의 작은 현상들이 얼마나 큰 지혜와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품고 있는지 깨닫게 해주는 소중한 경험이죠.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 환경을 보호하고 더 신선하고 건강한 식탁을 만드는 작은 실천이 바로 이 바나나 이야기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강력하고 희망찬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한 바나나의 비밀처럼 우리 주변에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수많은 10초의 지혜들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작은 물방울 하나가 모여 거대한 강물을 이루듯 우리 일상 속의 사소한 실천들이 모여 결국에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주방에서도 이 10초의 지혜를 직접 활용하여 더욱 신선하고 건강하며 풍요로운 식탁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일의 작은 실천이 가져올 수 있는 놀라운 변화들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직접 경험해 보시길 저희는 이 시간을 통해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